안녕하세요. 10년 된 애니시다가 꽃을 활짝 피워주었습니다. 이 아름다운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가 있어서 기분이 너무 좋고, 또 이 애니시다는 정말 삽목이 참 까다로워요. 삽목을 어떻게 하면 잘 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하면서 애니시다는 몇 가지만 딱 신경 쓰면 정말 잘 키울 수가 있답니다. 오늘 이 애니시다의 키우는 방법과 또 삽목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년이 된 애니시다의 목대는 지금 보면 굉장히 굵죠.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거예요. 제가 손가락을 한번 갖다 대어 볼게요. 제 손가락보다 훨씬 굵습니다. 지금 밑에를 보면 이게 뭘까요? 알고 계시는 분들은 계시겠지만 워터코인, 물동전이라고 하죠. 이건 수생식물이잖아요. 애니시다 밑에서 번식을 왜 이렇게 잘하고 있을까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 이유는 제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도록 하고, 밑에서부터 위로 쭉 이렇게 올라가 보면 지금 옆에 곁가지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죠. 계속해서 애목대로 키워 올라가기 때문에 봄이 되면 이 곁가지들이 올라온 것은 다 잘라줘야 되는 거예요. 다 잘라서 삽목을 하려고 일부러 아직 자르지 않고 놔뒀답니다. 여기 앞에 두 개의 애니시다가 놓여져 있어요. 이쪽은 삽목을 해서 이쁘게 애목대로 잡아 올라가고 있는 애니시다였고, 이쪽은 치목을 했던 애니시다죠. 이거 두 개 다 영상 속에서 제가 몇 번을 보여드렸던 애니시다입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이 애니시다가 다 가버렸죠. 왜 갔을까요? 이 애니시다는 지난 겨울에 제가 45일 동안 집을 비우면서 이 하우스 안에 아들한테 제가 맡겨놓고 갔더니 물을 45일 동안 두 번밖에 주지를 못했어요. 다른 꽃들은 너무 이쁘게 화려하게 꽃을 피우고 있는데 오니까 유일하게 이 두 개의 애니시다가 가버렸더라고요. 그건 무엇을 얘기하는 걸까요? 이 애니시다는 물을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한다는 얘기죠. 이 애니시다는 물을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하죠. 자, 뒤에 조금 전에 수생식물, 워터코인 물동전을 제가 얘기했죠. 물동전은 수생식물이에요. 이 큰 애니시다 밑에서 물동전이 가득 하나분 가득 채울 수 있었던 것은 이 큰 애니시다한테 계속해서 이틀에 한 번 정도는 큰 제가 이 양동이를 퍼붓듯이 물을 줬습니다. 유일하게 이 두 개는 어려서 갔지만 큰 애니시다는 오니까 죽지는 않고 살아있더라고요. 그때부터 제가 매일같이 물을 준 거예요. 물을 주고 나니까 서서히 살아나더니 꽃까지 피워주면서 이렇게 이쁜 모습을 보여주길래 너무 기분이 좋았고, 밑에 물동전도 가득 하나분 번식을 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애니시다 화분 위에는 수생식물을 심으면 굉장히 잘 맞는 거예요. 매일같이 꽃을 피우기 시작하면 매일 물을 주어도 되는 것이 애니시다입니다. 애니시다가 이렇게 많은 꽃을 피우려고 하면 지난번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은 드렸지만 꽃을 많이 피우기 위해서는 겨울에 저온 처리가 되어야 됩니다. 너무 따뜻한 곳에 두면 애니시다는 꽃을 피울 수가 없어요. 밤의 온도가 5도 이하로 떨어지면 안 되지만 충분히 영하로 떨어지지 않는 베란다라면 베란다에 두고 애니시다를 겨울을 보내야 하고, 꽃봉오리가 맺으려고 하게 되면 가을부터 겨울 사이에는 영양제도 굉장히 많이 주어야 되고, 거의 꽃봉오리가 맺으려고 하면 매일같이 물을 줘도 괜찮습니다. 물을 충분히 줘야 이 애니시다가 많은 꽃을 볼 수가 있고, 꼭 햇빛도 필요하다는 거. 이 점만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시면 정말 애니시다 키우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다음은 삽목을 해보겠는데, 삽목을 하기 위해서는 옆에 있는 곁가지들을 다 잘라 주겠습니다. 여기 밑에서부터 밑에 있는 곁가지는 다 잘라 주세요. 예목대로 키우려고 하면 또 다 잘라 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잘라주고 나면 또 깔끔하죠. 올라오는 엽순들은 다 잘라주세요. 그래야 위로 영양분들이 가겠죠. 옆에 또 올라오면 여기에 영양분들을 소모시키게 되면 위로 올라가는데 지장이 있어요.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 이제 꽃이 지고 나면 그때는 가지치기를 확 그냥 원하고자 하는 수형으로 잡아주면 됩니다. 삽수를 정리해 보겠는데 지금 여기에 꽃봉오리가 전부 다 이렇게 맺어 있어요. 놔두면 다 꽃을 피우게 되겠죠. 이런 꽃봉오리들도 다 잘라주세요. 애니시다는 삽목이 조금 까다롭기 때문에 삽수 정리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이 정도면 절반을 자를게요. 절반을 자르고 밑에는 다 잘라주세요. 꽃대를 자르고, 자, 이 정도 삽수를 잘라서 꽃봉오리, 꽃대는 다 잘라주세요. 자, 하나 더 잘라 볼게요. 자, 이건 굉장히 크죠? 그러니까 목대가 조금 굵으면 삽목도 더 잘 됩니다. 가는 것보다는 조금 굵은 거를 선택하시는 것이 삽목이 더 잘 됩니다. 그럼 요거 제가 하나 위에 잘라 볼게요. 자, 이렇게 자르고 밑에는 다 잘라 주세요. 과감하게 그냥 자르세요. 자, 이렇게 밑에 다 자르고, 자, 그리고 밑에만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삽수가 다 정리가 되었습니다. 애니시다 삽목은 좀 잘 되지가 않아요. 저는 이런 방법, 뭐 저런 방법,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서 어떻게 하든 애니시다 삽목을 성공을 시켰지만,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한다면 좀 까다로워요. 그래서 오늘은 애니시다 삽목이 가장 잘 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게 녹소토예요. 녹소토 삽목을 애니시다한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녹소토인데 제가 인터넷으로 이 녹소토는 구입을 했습니다. 녹소토는 균이 전혀 없어요. 완전 무균 상태에서 나오기 때문에 균의 침입이 전혀 되어 있지 않고, 그래서 이 애니시다한테 더 좋지 않나라는 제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녹소토에 삽목을 했을 때 성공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먼저 화분에다가 이 녹소토를 부어 보겠습니다. 자, 적당한 화분에다가 여러분들이 삽목을 화분에 이 녹소토를 이렇게 담아주고, 이 녹소토의 굵기를 보면 모래보다는 조금 굵은 것 같고 또 소립 마사보다는 굵기가 조금 더 가는 것 같습니다. 삽목을 하기 전에 흙을 넣고 이제 물을 뿌려줍니다.
색깔이 완전 다르죠? 모래 색깔, 마사 색깔 하고도 비교가 될 정도로 색깔이 물을 뿌리니까 완전 다르네요. 자, 물이 쭉 흘러내리도록 흠뻑 주세요. 물이 흘러내리네요. 첫 번째, 삽목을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녹소토를 썼고, 두 번째, 삽목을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오늘은 발근제를 쓰겠습니다. 자, 여기 발근제를 갖다 놨어요. 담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정도 하고 빼주세요. 이제 꽂으면 됩니다. 꽂아 볼게요. 구멍을 먼저 뚫고 꽂고. 삽목하는 방법 많이 보여드렸었죠. 간격을 맞추어서 꽂으면 되는 거예요. 제가 다른 삽목은 녹소토에 잘 하지를 않았어요. 이 애니시다만큼은 녹소토에서 하고 있는데, 삽목이 잘 되는 방법으로 해야 또 이렇게 고생해서 성공을 시켜야 되잖아요. 이렇게 꼽아주면 이제 이 애니시다도 녹소토에서는 삽목이 잘 될 겁니다. 제가 삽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는데 이거 다 꼽으면 애니시다가 지금 몇 개냐. 자, 한번 볼게요. 둘, 넷, 여섯, 여덟, 13개네요. 이게 다 성공한다면 13개의 애니시다가 생기게 되는 거잖아요. 요즘 제가 학원에 가보니까 꽃값이 참 많이 올랐더라고요. 정말 이 애니시다를 13개를 다 살려서 선물을 한다면 정말 멋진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지금 제가 보면 여기 구멍이 있어요. 구멍이 뽕뽕뽕 나져 있어요. 애니시다는 삽목을 하고 꽂아 놓고도 물을 주세요. 물을 흠뻑 주세요. 애니시다가 물을 좋아한다고 그랬죠. 물을 줌으로 해서 이제 구멍도 막히고 물을 흠뻑 주세요. 자, 구멍이 막히죠. 저절로 구멍이 싹 다 막혔죠.
봄이 되면서 삽목편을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데 꽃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그 차이점을 알고 삽목을 하신다면 성공률을 훨씬 더 높일 수가 있겠죠. 까다로운 이 애니시다 삽목, 녹소토에서 삽목을 하고 발근제까지 발라서 삽목을 한 다음에 물은 어떻게 줘야 되느냐. 이 애니시다는 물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그랬죠. 매일같이 물을 주세요. 매일 물을 줘도 이 녹소토에서는 물이 쫙 빠져버립니다. 매일 물을 주고 한 일주일 정도는 그늘에 두세요. 그늘에 두시면서 상태가 일주일이 지나도 파릇파릇해지면 조금 반그늘로 나와서 계속해서 물 주는 거 잊지 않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한다면 아마 성공이 될 겁니다. 이렇게 애니시다가 성공을 시킬 때 그것이 바로 힐링이라고 할 수가 있죠.